할렐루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부를 찬송가는 50장입니다. 찬송가 50장, 새 찬송가 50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우리에게 있는 것 모든 것을 아낌없이 겸손하게 주를 위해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요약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사람을 가르치실 때 이 서기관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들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그렇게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과는 전혀 무관하게 살아가는 그 위선과 탐욕 때문에 더 중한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에 앉으셔서 성도들이 헌금을 넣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한 과부가 넣었던 그 헌금에 대해서 주님께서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막지 말아라 입니다. 예수님의 성전에서 서기관들에게 시편 110편에 나오는 그리스도와 다윗의 관계에 대해서 질문을 하십니다. 이에 그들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죠. 다윗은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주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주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에 정통한 서기관들이라 하더라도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진 것이 많고 똑똑한 그들은 다윗 혈통의 그리스도는 인정해도 나사렛 목수의 아들 예수는 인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도 짧은 순간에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라고 그렇게 외친다면 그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데 도우심을 주시는 것이죠. 아무리 거짓으로 신앙을 고백한다 하더라도 성령이 안 계시면 예수를 나의 구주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함으로 모든 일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과부의 두렙돈. 예수님 시대의 헌금함은 13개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각 그 용도마다 우리가 봉투가 따로 있는 것처럼 그 용도마다 구분되어서 놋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헌금을 낼 때 소리가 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소리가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헌금의 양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들이 헌금할 때는 요란한 소리가 나겠죠. 그런데 이 과부는 오늘 드렸던 이 두렙돈 한 고드란토 그리고 10원 정도, 우리 한국 돈으로 이야기하자면 10원 정도에 불과한 헌금을 드렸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를 칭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삶의 전부를 드렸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헌금은 내가 드리는 헌금의 양으로 구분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나의 모든 소유를 드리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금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41절에 예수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헌금을 드릴 때 그 마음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은 주님께 드릴 만큼 드렸지 라고 드리는 마음보다 온전히 그 모든 우리의 소유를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드리는 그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작은 금액을 드릴지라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반드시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날마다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다윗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라 호칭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온전히 예수를 그리스도다라고 주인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과부의 두 렙돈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진정한 헌금의 가치와 의미를 가르쳐 주셨던 말씀을 듣고 우리도 그저 양에 그리고 자신이 헌금을 드릴 때에 적정한 수준으로 생각하는 그 마음 다 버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소중하게 드리는 그 마음을 주님 앞에 영광으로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